오늘부터 다시 묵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야기는 쓸모없는 땅을 주었어요입니다. 우리는 먼저 말씀 안에서 솔로몬의 지혜와 업적을 꽤 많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받은 솔로몬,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은 솔로몬, 그 솔로몬이 다스린 이스라엘과 그 나라의 모습은 꽤 많은 영향력, 업적을 갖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나라와 수많은 사람들이 이 솔로몬의 지혜를 찬양하고 그와 좋은 관계를 누려왔던 모습을 우리는 이미 보았었죠. 그런데 솔로몬의 이야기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조금씩 어딘가 어딘가 아쉽고 더 나아가서는 그 솔로몬의 모습이 과연 지혜로운가 싶을 정도로 고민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오늘 그 중에 한 이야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두로왕 히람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중 하나였던 두로왕 히람. 히람은 솔로몬에게 찾아와서 가장 좋은 것을 오랫동안 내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성전공사와 왕궁을 건축하는 여러 일에 필요한 모든 물건을 그 필요에 따라서 다 최상의 것으로 공급했던 사람, 그 사람은 히람이었습니다. 과거 다윗 왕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또 솔로몬과의 좋은 관계 맺기를 원하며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바라보며 선대하였던 이 히람과의 관계, 그 관계는 아름다운 것 같았지만 그 끝은 좋지 않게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그렇습니다. 히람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최선의 것을 주었다라고요. 그러나 솔로몬이 준 것은 무엇입니까? 히람의 말대로 쓸모없는 땅을 주었다 말합니다. 스무 성읍이나 되는 땅을 부여주었지만 그러나 그 땅은 히람이 보기에 쓸모없는 땅, 불모지였습니다. 영토를 나누어 받는 것은 큰 일이었지만 그러나 그 땅의 가치는 아무것도 없는 땅이었기에 히람은 말합니다. 솔로몬, 정녕 이 땅을 내게 준 것이 맞는가라고요. 그리고 말씀의 이야기는 끝이 나는데요. 이 말씀은 무엇을 보여주는가? 솔로몬의 마음속에서 분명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있지만 그 마음의 탐욕과 탐심으로 인해 그가 어리석은 길로 나아가는 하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 이와 같이 탐욕과 탐심으로 그가 어리석은 길로 나아갔는가? 왜 감사함을 올바르게 표현하지 못했는가? 그 결국은 이후에 나타나지만 그가 여호와로부터 멀리 떨어졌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강도사님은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고 은혜에 대해 기뻐하며 그 감사의 마음을, 기쁨의 마음을 하나님께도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온 만남의 축복이 되는 모든 사람에게도 우리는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때로는 우리 마음의 탐욕과 탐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어리석게 되어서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게 될 때가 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결국 놓쳐버릴 때가 있는데 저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친구들의 입술이 먼저는 축복의 말이 가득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간직하면서 그것에 대하여 하나님께도 또 그 대상에게도 감사함을 바르게 표현하는 우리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부모님께도 우리의 친구들에게도 우리 학교의 선생님에게도 또 우리 추석 때 만나는 모든 가족들에게도 우리가 사랑을 전하며 솔로몬의 길을 걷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오늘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친구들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다가 우리 꼭 주일에 만나요. 안녕!